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laughs> 미친 거야? 아니, 와, 손에 물리는 동안 이것도 몰랐어. 헤이 클로바, 오늘의 운세.
초이니님의 오늘 운세입니다. 당신의 오늘 운은 하늘에 닿을 정도로 상승되어 있어요. 당신이 움직일 때마다 여기저기서 막히는 부분 없이 잘 풀리는 군요. 용이 염주를 얻은 형상이니 명예가 앞을 보이기도 하네요.
섰다. 뭐야 갑자기? 지금 몸에도 이렇게 두드러기처럼. 아, 간지러워 죽겠어. 아, 황당하다 진짜. 마지막 모의고사를 풀었고 이대로 가면 망하겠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걸 몰랐는데 이런 어플이 있더라고요. 열품타. <laughs> 저만 몰랐던 거죠? 열품타를 설치하고 다른 사람들의 공부 기록도 남더라고요. 시간이 <laughs> 저게 맞나 싶을 정도로 엄청나게 돼 있던데 좀 시험이 23일 남은 이 시점에서 엄청난 반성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뭐 오래 앉아 있는다고, 물론 그런 절대적인 시간도 좀 중요하긴 하지만 저는 오래 앉아 있는다고 집중이 팍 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하고 자기 합리화를 해봅니다.
네, 빵에 잼 발라 먹으려고 상달프잼 무화과 맛, 원래는 블루베리 이런 것만 먹다가 무화과 맛이 있길래 샀는데 그건 것 같아요. 그게 딱 집에 와서 한 숟가락 맛만 보고 냉장고에 딱 넣어놨는데 그러고 나서 책상에 앉아있는 동안 계속 두드러기가 피부 발진이 올라와가지고 <laughs> 죽을 뻔했습니다. 진짜. 알레르기 무섭더라고요. 처음에는 이렇게 얇은 점막 같은 데가 좀 다 부어 올라가지고 계속 끓다가 처음에 벌레를 물렸나? 가을에 뭐 진드기인가? 싶어서 막 이것저것 끓고 샤워까지 했는데 이쪽 눈만 부었던 게 이쪽 눈도 부어가지고 아 이거는 알레르기다 싶어서 바로 피부과 가서 주사 맞고 항히스타민제 받았거든요. <laughs> 근데 진짜 이게 목이 살짝 붓고 여기 눈이랑 이렇게 부었었거든요. 입술이랑. 네, 식품 알레르기가 이렇게 무섭구나. <laughs> 없다가도 생기는 게 알레르기입니다. 아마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면역력이 약해져서 올라온 것 같기는 해요. 원래라면 그런 알레르기 없었는데 저는. 시험 때문에 몸이 <laughs> 망가지고 있다. <laughs> 얼른 끝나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창문을 열고 <laughs> 네, 시간이 좀 많이 늦었거든요. 진짜 열심히 하는 분들이 많고. 이 안경 바꾸고 너무 댕청댕청 좀 너무 동그란 안경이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너무 댕청해 보여가지고 안경을 새로 바꾸고 싶긴 한데 고민 중입니다. 약간 투명 뿔테? 투명 뿔테 이런 걸로 바꾸고 싶긴 한데. 요즘은 목도 아프긴 한데 허리가 너무 아파요. 몸이 하나씩 고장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옆으로 누우면 이렇게 몸이 이렇게 눕잖아요. 그렇게 누워있어도 허리가 아파요. 얼른 이 시험이 끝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내 시험 21일 남았거든요. 어떻게 보면 21일 밖에 안 남았는데 이렇게 몸이 하나둘씩 고장나고 있는지. 맥주 한 캔 사러 갔는데 신분증 없다고 까였어.
정님, 괜찮았어. 괜찮았어? 응. 상철님 아까 표정 보니까 되게 당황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 의외의 옥수님.
나도 엄청 유연하다.
보여주세요.
해봐. 이쪽으로 찢을 수 있어. 이쪽으로.
이게 얼마 만에 아침 산책이지. 덥다. 패딩 아직 아닌 듯. 동생한테 이거 띡 보내면서 선물해줘 이러니까 어휴 미친년 이러면서 <laughs> 선물해줬어요. <laughs> 개웃겨. 짜란, 립브러쉬. 이번에 새로 나온 색깔인 것 같더라고요. 오프라인으로는 안 팔고 온라인으로만 파는 것 같고 이건 23호입니다. 집에 있는 립스틱도 써가고 있는데 <laughs> 뭔가 사고 싶었어. 헉, 너무 이쁘다. 23호 러디 누드. 미쳤다. 헉, 색깔이. 시험 치러 갈 때 바를게 <laughs> 했는데 사줬어.
된다면 이거 염두에 둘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조금 강조 좀 주면서 집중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있습니다.
왜 이렇게 모델 핏이랑 달라?
자, 역량이라고 하는 것은 지식이랑 가치죠. 예, 지식이랑 가치 또는 태도를 통합적으로 작동시켜서 이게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역량이랄 때 실제 삶에서 무언가를 할 줄 아는 능력이죠. 그죠? 그 능력이
쓰러지기 쉬운데요. 그래서 이렇게 물에 삶아주면 보리대가 질겨져서 훌륭한 빨대 재료가 되죠. 재질도 빨대랑 비슷하네요. 일반 빨대랑. 마지막으로 자외선 살균기에 보리대를 넣어서 2차
일회용품 사용규제 관련하여 안내드립니다. 매장 내에서 음료와 푸드를 취식하시는 경우 매장권 및 바이오 포크, 바이오 나이프, 바이오 스푼 등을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부 방침으로 일회용 플라스틱 컵, 일회용